이모! 난이 이모! 송이는 오네, 송이 오네. 난이는 왜 안 와? 난이! 이모! 송이야! 우리 송이 왔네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송이 왔네. 난이 오빠 안 와. 난이 오빠 데리고 와봐. 난이! 이모! 빨리! 이모! 이모! 아, 송이 왔다. 난이! 이모! 빨리 와! 난이 이모! 교육이 안 돼요, 교육이. 난이! 오빠 데리고 와, 오빠. 아유, 우리 송이 이쁘게 앉았어. 앉아서 기다려. 이거 달라고. 어, 이뻐라. 우리 송이는 이렇게 이뻐. 난이 오빠는 저래. 난이 오빠 왜 저래? 우리 송이는 이렇게 말 잘 듣는데? 우리 송이는 이렇게 말 잘 듣는데? 난이! 난이 빨리! 안 돼. 난이! 빨리 와! 이게 난이 이모 말 안 들어? 어? 빨리 빨리 와야지, 난이! 어? 난이 빨리 와야지, 빨리 와야지, 빨리 와야지. 이모 불렀지? 자, 송이. 난이. 옳지. 아이, 잘했어요. 또 놀아. 또 놀자. 또 놀아요. 노세요. 즐겁게 놀아보세요. 이거 먹는 거 아니고 이제 놀아. 놀고. 또 부르면 오고. 알았지? 바보야. 어디로 갈 건데? 어느 쪽? 어느 쪽? <laughs> 그만. 더 가지 마.